에스아이건설 유수일 대표의 건축이야기 후기편. 리모델링 고객들이 말한 다시는 안 하고 싶은 실수 다섯 가지. 리모델링을 끝낸 고객들이 가장 많이 하는 말, 바로 그땐 몰랐어요. 다시 하면 절대 안 그래요. 오늘은 실제 리모델링 고객들의 리얼 후기 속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실수 다섯 가지를 정리해드릴게요. 일. 예산이 부족했어요. 예상치 못한 추가 공사가 생겨나요. 철거를 진행하고 나니 누수와 결로 등으로 추가로 진행해야 하는 공사가 계속 생겨났어요. 예비비 십에서 십오 퍼센트 확보 무조건 필요합니다. 철거 후 하자, 설비 추가는 리모델링에서 거의 필수예요. 이. 실측을 대충 했어요. 가구가 안 들어가요. 냉장고가 딱 일 센티미터 커서 문이 안 닫혀요. 갖고 있는 침대 사이즈를 잘못 알려줘서 침대가 안 들어가요. 시공 전 본인 가구 가전 실측 후 도면과 확인 필수. 문 열림 반경, 콘센트 위치, 동선까지 꼭 확인하세요. 삼. 예쁜 것만 보고 결정했어요. 생활이 너무 불편해요. 에스엔에스에서 본 구조 그대로 따라했는데 우리 집엔 안 맞더라고요. 디자인은 참고만 하시고 우리 가족의 동선과 생활 방식에 맞게 설계해야 합니다. 사. 자재를 너무 급하게 골랐어요. 분위기가 다르네요. 매장에선 예뻤는데 막상 시공하니 느낌이 이상해요. 자재는 꼭 현장에서 샘플을 대보고 결정하세요. 자연광, 실내 조명, 주변 마감재에 따라 완전히 다르게 보일 수 있습니다. 오. 마감 점검을 급하게 했어요. 하자가 자꾸 생겨요. 이사날 아침에 벽지 터지고 문짝 틀어지고 정신이 없었어요. 입주 하루 전 반드시 여유시간 확보해서 마감 점검하세요. 눈으로만 보지 말고 직접 열고 닫고 만져보면서 확인하는 게 중요합니다. 실수 줄이는 핵심 요약. 일. 충분한 예비비 확보. 최종 실측과 동선 확인 필수. 삼. 생활 중심 설계. 사. 자재는 현장 샘플 확인. 오. 마감 점검 하루 전 여유 확보의 점검. 리모델링은 예쁘게만 잘 되는 게 아닙니다. 조금 더 천천히 꼼꼼히 준비하는 것이 십 년 뒤에도 만족하는 집을 만드는 비결이에요. 다음 편은 고객 맞춤형 리모델링 설계 꿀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에스아이건설 유수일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